다른 사람한테도 그 좋은 공공임대에 살 기회를 줘야지. 자기가 좋은 공공임대 살다가 내가 아예 영구적으로 내가 가져야지 이게 아니고 내가 여기서 한 10년, 20년 살았으면 다음 후세대도 거기서 그렇게 똑같이 살고 돈 모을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될 거 아닙니까?
예. 예.
그래야 그만 내 집 안 사면 난 죽어 망해 이런 생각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지금 보고드린 협동조합 같은 경우에도 8년 임대했던 것을 20년 이상 연장하는 그 제도 개선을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, 잘하셨네요. 네.
네, 중소벤처기업부.
네, 보고드리겠습니다. 중기부는 사회연대 경제 부분에서는 그 기업, 벤처기업이긴 하지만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하는 소셜벤처 관련된 부분들을 좀 집중 육성하는 정책들을 정리했습니다. 지난 정부에서 소셜벤처 관련된 정책 지원이나 임팩트 펀드 관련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줄었어서 이 부분들을 좀 다시 확대를 하고요. 또 민간은행하고 협업해서 임팩트 보증도 향후 5년간에 총 7,500억 원까지 신규로 공급할 계획입니다. 그리고 민간 투자의 매칭에서 소셜벤처와 사회연대경제 기업의 R&D와 사업화 자금을 지원하는 TIPS 관련된 부분에서도 소셜벤처 영역을 새로 만들 예정입니다. 이거는 현장 간담회에서도 나왔던 얘기입니다. ESG 부분 신설해달라는 얘기들. 그래서 이 부분은 정책 반영해서 2026년부터 지원하도록 할 예정인데요. 이거 하면서 느낀 건데 기존에 저희가 팁스나 벤처기업을 평가했던 기준과 소셜벤처 관련된 평가 기준을 같이 넣을 수 없어서 이 부분에 대한 기준들도 별도로 마련하는 것들 지금 안에서 정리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그 중소기업인 경우는 그 중기부가 갖고 있는 보증과 융자와 관련된 여러 정책 자금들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각 부처에서 사회연대경제 기업으로 인증한 기업에 대한 전용 정책 자금을 신설했습니다. 그래서 지역 그리고 지역 신보에서 사회적 경제기업 특례 보증도 250억 원 규모로 별도로 공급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아까 협동조합 관련해서 말씀 주셨는데 현재 최근에 골목형 상점가들이 협동조합을 구성해서 여기 별도로 개별 상인으로 남지 않고 주변에 그 아파트 주민까지 협동조합으로 개설하는 사례들이 많아지고 있어서 이 부분도 좀 그 활발하게 만들면 저희가 전통시장을 지원하는 것 같은 화재 공제 이런 지원들도 가능해져서 이런 협동조합 관련된 부분들도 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만들어갈 예정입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네, 다음 금융위원회.
네, 보고드리겠습니다. 금융위원회는 지속적인 자금 공급을 통해 사회연대 경제조직 활성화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.